의사가 왜 왔냐고 물어볼까? 한 달 왔네.
그냥 아프다 해.
어, 됐다.
에이!
야, 저 형 쉬거더만 왜 저래?
쉬고 와서.
그렇지! 그렇지!
야!
나이스, 나이스 음주 농구. 아무런 타격이 없어. 좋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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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. 그렇지! 그렇지! <laughs> 일단 쏘고 봐. 시간이 없어요, 손님들. 시간이 없어요.
가야 돼! 가야 돼!
시간이 없어요. 24초, 24초.
물 맞은 거 아이가?
안 맞았어, 안 맞았어.
밑에
안 맞았어. 백보드 밑에만 맞았어.
nothing nothing.
안 맞았어, 안 맞았어. 백보드 맞았어, 그냥.
백보드 밑에 맞았어.
어, 림은 안 맞았어.
요즘 형 움직임이 좋아졌는데.
이쪽 좀 오셨다. 나이스. 대한이 형 스틸 세 개째, 네 개째인가?
도둑이 다 내가 직진 박혀야겠다.
먹으러 왔냐?
난 카메라 보러 왔는데.
그 와중에 질질 흘.
어디에? 안 흘렸는데?
트래블링. 그 누나 땅바닥이 그거라 가 보호색이라서 그래. 가루가 많다.
닥쳐, 이 새끼야. 이거 밑에 깔아둔 건데 왜 빼줬지? 왜냐? 소용이 없거든. <laughs> 됐다. 아유, 안 됐네.
좋아, 참조. 도파민, 도파민. 그렇지, 그렇지. <laughs> 상우리 데려와.
성훈이 오나.
못할 것 같다, 나 얘 너무.
내가 알기론 저녁에 하는 거는 그냥 형식상 그 시간이고 한 시간만 하고 끝나던데.
그렇긴 한데 모르겠다. 그 담당하는 사람이 어떻게 알아서 이야, 대한이 연속 세 개째.
야!
자, 도파민. 그렇지.
에!
3초 만에 성공.
저기 이제 창규 혼자 힘들걸. 뛸 수 있는 사람 창규뿐이야.
괜찮아. 지금 창규 체력을 빼야 돼. 그러면 3점이 길지 않을 거야. 그렇지!
희수 형 턴오버 몇 개째야?
일단 키스 역시 우리 팀.
나이스!
뭐요?
야.
안 돼요. 점프도 안 했어요.
아 근데 진짜 좁다. 코트가.
너네 팀 진짜 큰 사람 나갔다.
아 계속해 계속 계속.
그래서
터치가 안 먹었다. 자 다시 말해. 다시 말해.
네!
나이스.
아.
에이!
채하. 이거 오랜만인걸.
Good. Nice!
와.
에이! 쉽게 쉽게 하자, 쉽게.
야 요키치다 요키치.
진짜 요키치다.
요키치 아니면 옛날에 저 멤피스의 잭 란돌프라고 상당히 비슷한 체격이야.
와.
오.
다치, 다친다, 다친다.
자, 자, 내가 봤, 내가 봤을 때 테크니컬.
저긴 아니래.
자, 유, 유 파울. 생각보다 점수가 많이 나. 5점 차, 5점 차. 그렇지! 차기 나이스!
니 1팀이다.
나는, 나는 공정하게 한다.
빵! 빵!
아, 사인이야?
아니, 아니. 아, 까비.
빵!
빵! 빵! 딱 그 타이밍이었는데.
뭔지 모르겠지만 일단 해.
야, 하이에 죽지 마.
나이스.
왜 계속 하이에 채우고 있지?
창규 한번 나가는 게 좋을 것 같은데. 이야, 내 말 듣지 마.
그렇지, 해야지, 빨리.
내 말 듣지 마. <laughs> 내 말 듣지 마. 하고 싶은 대로 해. 연습 뭐야?
와, 나이스 리.
아, 딴 같네.
창기 죽을 맛이겠다, 혼자.
어, 힘들 거야.
<laughs> 아직 20대인 걸 후회하게 될 거야.
요새 나이 얘기 많이 한다, 누나.
20대들이 많이 까불더라고.
우와. 쏴, 그냥! 에헤이.
그렇지. 에이!
오, 침착한 말이.
진짜. 1, 2경기 한정.
하지만, 하지만 말이.
Good, good, good!
아니, 몸 못 풀었어.
Good, good! 오!
그렇지. 폼 좋고, 잘 쏘냈고.
오! 오!
아!
동점. 아니, 거의
아까 나를 블락할 때 체력을 많이 썼구나. 아, 저 아줌마. 예, 예. 어.
나이스.
파울 안 세고 있어.
저거는 파울할 필요 있나?
할 필요 없지.
이야.
Let's go, let's go, 마리, let's go, 마리.
야!
마성의 남자.
경기를 아주 재밌게 해.
가비. 삐, 삐, 삐.